헐, 들어간다. 좋았다. 근데 이 새끼 이렐리아가 진짜 피즈로 이기기 쉽거든. 보여드릴게요. 이게 피즈가 좀 이기는 챔피언이 몇 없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렐리아야. 좀 할만한 편이에요, 되게. 지금 되게 이득 봤죠, 지금 방금 걸로. 얘는 지금 포션 하나 뺐고 전 포션 하나 아꼈거든요. 이득이에요, 이거.
준비됐어.
집공 피즈는 제가 해봤는데 라인전은 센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또 피즈가 라인전만 보고 하는 챔피언이 아니라서 피즈가 후반에 넣는 딜이 어떤 식으로 하면 더블유큐로 진입을 하는 딜을 많이 넣는데 집공하면 그게 안 돼가지고 좀 힘들던데 나는. 내 플레이 스타일에는 안 맞더라. 어, 뭐야. 와, 이렐리아 씨에스 한 마리도 안 놓쳤네. 잘한다.
바람이던 번개였어.
어디 갔지? 또 빠진 척 했다가 어? 경험치 먹어주고 다시 들어가서 비교해주고 빠진 척 했다가 다시 들어가서 비교해주고. 이건 제가 좀, 시-, 좀 실수했다. 이러면은 이제 저 뭐냐, 어, 이러면은 지금 잡을만 하죠 이거. 어, 뭐야, 저기 있다. 으! 어! 어! 어, 어, 뭐야. 와, 이걸 이렇게 잡아? 나 제한등이 있는데 일부러 좀 끌어들인 건데, 와, 이렇게 때려잡네. 그냥 좀 아쉽네 이거는.
따라잡을걸?
어, 아, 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야, 그 죽으면 나 진짜 서러워. 어, 서러워, 서러워, 서러워. 아유, 아유, 진짜. 아, 이렇게 된다고 뭐 불리한 것도 아니야. 내가 이렐리아 되게 많이 압박한 상태에서 킬이 난 거라서 사실 지금 뭐 경험치, 이게 롤이라는 게 라인, 결국 라인전에서는 그 돈보다 중요한 게 경험치인데 지금 내가 이렐리아한테 딱 경험치가 밀리는 게 아니란 말이야.
가버리자.
그래서 그렇게 불리하지 않아.
훔쳐갈까나?
이런 거 얘가 지금 여기 갈 때가 아니라 이걸 쳐먹든가. 참 못하네 이 킨드레드. 뭐 하는 놈이지 킨드레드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정말 못하네.
방금 또 top에서 충분히 잡는 거였는데.
무서운 상어가 먹이를 노린다.
와, 얘 마법무효 망토 같다. 이거는 어, 뭐야? 어, 좋죠. 이거, 이거 오히려 좋은데? 이건 좋은데? 와, 봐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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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. 왜 안 봐줘?
나 먼저 갈 거지롱.
음. 여기 핑와는 최대한 밑에 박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 좀 조금이라도 더. 뭐야, 되게 화가 많이 났어. 아, 야, 또 왔어, 또 왔어. 저 새끼 또 올 것 같더라 왠지. 아, 이거 큰일 났다 이거. 아이번 약간 아이번 할 줄 아는 친구라. 이거 계속 약간 아이번이 저런 식으로 계속 라인 그냥 귀찮게 왔, 왔다 갔다만 해도 저게 도움되거든 챔피언이. 어, 얘 스턴 존나 잘 써. 뭐야, 버그야? 새끼 뭐야.
자, 빨랑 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이렐리아의 스턴을 그 피즈의 재간둥이로 피하는 건 수지타산이 안 맞아.
무서운 상어가
그걸 맞더라도 그게 재간둥이랑 바꾸면 안 돼요. 그거랑 재간둥이랑 바꾸면 지는 거예요. 거기서 바로. 힘든 건 초반에 초반에 좀 밀려가지고 힘든 거지. 막 게임이 힘들고 그러진 않아. 이거 또 얘 바보짓 한다. 이거 가지 마라. 아유 진짜 도움은 안 되고 이 경험치만 뺏어먹고 아주 방해만 되는구만 이 친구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조심해라.
공격이다.
이거 가보자 이번엔. 야, 그걸 맞냐? 아유 진짜.
아군이
아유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애초에 정글러가 아니야. 그건 뭐 어쩔 수 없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겠는데? 오, 오 스택 채운 이렐리아는 무서워. 아, 얘네들 또 바보야. 이거 닌탑 신으면 되게 좋은 판인데 내려와서 봐봐 이거 뭐. 야, 그걸 굳이 플래시까지. 아니 규영아, 쉴드 없잖아. 그렇지. 아, 다행이다. 여기 플래시 쓰기 싫었거든.
못 따라잡을걸? 안 무셔.
가보자 한번.
헤엄쳐 말까나?
어, 뭐야, 압도적으로 졌네? 쫄지마. 어씨. 규영아, 얘 뭐하니 여기서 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규영아, 정글만 돌아라 좀. 아, 얘 그 마법저항이 뭐 이리 높아? 얘 절대 못 이기겠다. 얘 아이템 개역겹게 가네. 이 새끼 뭐, 뭐야 이 새끼. 진짜 씹게이네 이 새끼 아이템 가는 거. 꼬라지 마라.
준비됐어.
맞아, 아까 top에서 진짜 진짜 짐승이었어. 바위게를 먹거나 top gank을 가거나 둘 중에 하나만 하면은 무조건 이득을 보는 구도에서 바위게도 안 먹고 top도 안 가가지고 어, 거기서 진짜 충격이긴 했어.
무서운 상어가 먹이를 노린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따라잡을걸?
걸리지 않나? 온다 온다. 아, 나 이거 진짜 씨. <laughs> 챔피언 커버리니까 진짜 개, 개 띠껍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짠물에 담가버리자.
야, 웃긴다.
흐름이 바뀌었다고.
어, 나 죽을 수도 있겠다 이거.
공격이다.
적을 처치
맞아 죽어 일부러? 들어오는 거 이렇게. 어, 일부러 죽어. 일부러 맞았어.
제압되었습니다.
좋았다. 일 엘 이는 재간둥이로 무, 그, 하면 손해예요. 무빙으로 피해야 돼. 맞으면 뭐 죽거나 그런 거 아니면. 그리고 방금 일 엘의 궁극기는 일부러 재간둥이로 안 씹은 거야. 아, 아닌가? 플래시인가? 뭐 아무튼 일부러 맞은 거야. 맞고 끌어들여서 잡으려고. 여기를 오는 이즈리얼을 한번 노리자. 야, 가자 가자 가자. 나 가는 중이야. 너무 깊잖아 얘네. 너무 건방지잖아 이거는. 어, 아니 여기다가 굳이 이 정도까지 투자한다고? <laughs> 야, 카밀 궁에 어, 갈리오 궁까지 투자할 각은 아니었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각 좋죠? 각 이쁘다 각 이쁘다 각 이쁘다
공격이다.
각 이쁘잖아 각 이쁘잖아. 와, 이걸 아무도 못 잡는 게 이게. 궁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씨발년아, 넌 궁극기 누를 줄 모르냐? 에휴 씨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, 렝가가 와, 근데 진짜 짐승 같은 놈이긴 하다.
야, 그걸 들어간다고? 미친 새끼. 초식이라도 있니? 초식은 없네. 하지마. 어, 나쁘지 않지. 빠져만 나가면 좋은데. 나 이거 이래로 오면 나 죽을 수도 있는데. 일단 킨드레드랑 둘이서 뭔가를 하기에는 킨드레드가 너무 못하기도 하고 약해가지고 힘들고, 뭔가를 하려면 카밀이랑 하긴 해야 되네.
못 따라잡을걸?
와, 근데 얘네 둘이 이거 시너지 좆되긴 하겠다. 치감칼 좀 가라.
준비됐어.
그래, 이 새끼 먼저 잡아야 돼. 이 새끼 먼저 잡아야 돼. 그래, 이러면은 어, 야, 근데 글로 들어가는 건 나이스 긴 하네. 어, 다행이다. 좋았죠. 이거, 이거 먹어줘. 이거 먹어줘. 욕먹어, 욕먹어. 빼서 욕먹어.
물에 담가버리자.
이거는 봐야 되나? 안 봐도 되겠다. 너 조심해.
내가 먼저 갈 거지롱.
쟤네들 물릴 것 같은데? 아유 진짜 이씨. 아유 진짜 이 불길한 예감은 틀리질 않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딱 봐도 저기 있으면은 이렐리아가 미니언 타고 와가지고 물각인데 그거를 열받네. 또 봅시다. 여기서부터 이어서 저기까지 가면은 가능성이 있어. 잡을 수 있는 가능성. 치감칼 좀 가라. 치감칼 좀 친구들아. 그 진 카밀 친구.
첨벙 첨벙.
진짜 돌대가리들이다. 이게 자기 아이템이 뜨는 거보다 치감칼이 뜨는 게 어, 야, 잠깐만, 좆됐네. 팀적으로도 팀적으로인데 그 플러스 이제 자기 자신도 그게 훨씬 더 딜이 잘 박히는데, 어, 나 좀 주면 안 될까?
무셔.
그거? bottom 라인? 너 top 라인 다 먹고 와가지고 여기까지 먹으면 좀 피곤한데? 어, 내가 먹어도 될까? 너 되게 멘탈이 안 좋아 보이던데.
성진아 킨드하는 거 개집같이 하는데 가스터콜 들어갈까?
아 근데 뭐 킨드레드가 자기가 못하고 싶어서 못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 실력이 저런 건데 뭐 어떡해. 그런갑다 해야지. 바퀴벌레가 어? 우리 집에서 나온다고. 그게 바퀴벌레 잘못은 아니잖아.
내가 먼저 갈 거지롱.
걔네들이 살아가는 방식인 건데 그게. 에라이 씨발 바퀴벌레 같은 새끼 하는 꼬라지 마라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야, 진 존나 잘해준다. 뭐야 버그야. 호호, 진의 신인데 그냥.
안 무셔.
진 개 잘해준다. 나이스. 이게 바로 이성.
신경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 너무 심한 욕 자제해주세요. 아 진 치감칼 끝까지 안 가네 미친 새끼.
먹이를 노린다.
거기 들어간다고? 들어.
바람감이 있어?
이거 너무 카밀 너무 어 뭐야? 지금 맵핵 아니야? 원호?
쉽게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아?
원호? 안 죽었네.
소멸돼.
한번 봐도 돼. 몇 다시 들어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야야 이 새끼 갖다 버려 갖다 버려 갖다 버려 갖다 버려 갖다 버려 갖다 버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같이 하려면 니네 죽는다. 뛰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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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지마.
이거는 그냥 카밀도 못했는데 카밀보다는 사실 그냥 쟤가 제일 문제. 쟤, 쟤, 쟤 그냥 그냥 킨드가 문제다, 문제.
쟁이처럼 도망치기.
그냥 제가 재앙이다 하는 게 실력이지. 이것도 발언 또 줘야 될 것 같긴 해. 힘들어 막기. 그냥 줘. 그냥 줘. 그걸 들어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낚았어. 아씨. 아, 일부러 뛰게 유도해가지고 낚았는데 뭐. 와, 와, 카밀이 어떻게 살았냐? 진짜 말도 안 되긴 한다, 게임이. 말도 안 되는 게임이다. 말도 안 되는 게임.
육지다.
아, 여기서 고민이 됩니다. 그래도 데캡을 가는 게 맞겠다. 나는 치감 가기 애매하다. 데캡 가고, 나 메자이부터 가고, 메자이 데캡 가고, 그 다음에 아이템은 모렐 가야 되겠다.
잠가버리자.
이 새끼 정글 압수 좀 해야 되겠다. 킨드레드 새끼. 하는 거 없는데 정글도 보고 와라. 이거 먹고 어디로 갈까, 이 자식이. 여기 먹고 있잖아. 들켰어, 이 미친 새끼야. 맞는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유, 진짜 이 이렐리아도.
좀 알까나?
야, 그걸 끌려? 와, 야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튀자, 튀자, 튀자. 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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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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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.
이건 갈만해, 이건 갈만해. 말 더 들어오면. 어, 야, 이건 가자, 이건. 뻔하잖아, 들어오는 거. 어, 뭐야? 저기 막힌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론으로 와, 바론으로 와. 여기서 이제 대기를 해줍시다. 그러면은 하나는 여기로 들어오게 돼 있어요.
자, 빨랑 가자.
새끼들 움직임 뻔하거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뻔하디 뻔해. 그냥 여기로 가면 이제 씨발 여기 블 여기 블랭 블랭 잡으러 가자. 여기 뭐야? 여기도 나왔네. 쭉 빼주면
싸우지 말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끝난 거 같은데 게임? 이번에 끝난 거 같아.
못 따라잡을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메자이 풀 스택 대 데캡. 나는 개인적으로 메자이 풀 스택이 좋다고 생각해요. 근데 이제 거기서 만일 일이라도 깎인다? 그럼 거기서 바로 교체하는 식. 약간 그런 느낌. 아슬아슬해 그게. 그 근데 메자이에는 이제, 근데 보통 메자이 풀 스택이면은 그냥 메자이랑 그 저거랑 데캡이랑 같이 달고 있는 게 더 좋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내 눈에 너만 보여.
트리플 킬 제압되었습니다.
육지다.
남은
어, 뭐야? 내가 죽일, 내 손으로 안 죽일라 했는데 죽여졌다. 저절로 미니언이 때려 죽였나 보다. 아, 이게 좋네요. 원딜이 평범하게 할 줄 아는 애여가지고 다행이네요. 이 게임 내가 봤을 때 좀 이기 힘들었을 것 같은데 원딜이 못하는 애여서 원딜이 잘해주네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대로 끝내기 하시는 거예요?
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좋았다.
게임을.